뭐야?
너는 꿈이 뭐야? 열 살이면 이제 꿈 있잖아.
의사.
어, 진짜?
맞아요.
오, 훌륭한데. 지금 여기가 이제 꿀라판 단지예요.
아,
그래서 이쪽 그 동영상으로 찍어드렸는데, 이제 왼쪽으로 가면 출구가 나오고, 이제 이쪽 류파 하면, 예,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네. 어, 네.
그리고 실제는 여기 서야 돼요.
어, 아.
근데 그냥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 <laughs>
<laughs> 아, 문 안, 문 내리면 <laughs> 멈추는 거고.
아, 네.
이게 말씀하신 뜩태호예요.
아, 대우, 어.
예, 인터넷으로 찾으셨다고 말씀하시는데, 요게 뜩태호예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타타타타 붙어 있죠.
아, 네.
그래서 위로 이게 뜩기찬, 쌈찬, 챔에 이렇게 위로 이렇게 세 칸을 쓰는 거예요.
어, 네.
근데 지금 보시면 보통 임대를 하면 여기 이제 임대로 붙어요.
네.
근데 지금 임대가 안 붙어 있잖아요.
어, 네. 없어서.
예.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이게 지금 다 주택단지들이 다 달라요.
어, 그러네요. 네.
예.
이 안에서도 되게 다양하다고 들었는데.
그러니까 단지가 저 안쪽부터 지어지기 시작해서 보시면 단층짜리 지어진 것들이 처음에 지어졌어요.
네. 어,
그러니까 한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된 단지거든요. 한 십오 년?
어,
그리고 그 다음 단지 생길 때 디자인이 또 달라지고, 또 다음 단지 생길 때 디자인이 달라지고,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네. 어, 어,
여기가 클럽하우스, 클럽하우스 처음에? 네, 여기가 클럽하우스예요.
어, 음.
그래서 저쪽보다는 여기가 지내시기에 조금 더 좋다 생각하는 거죠.
아, 그렇죠.
조금 더. 보다 번호 적혀 있죠?
음, 네.
저게 골목이에요.
아,
그래서 저걸 단지 이름, 골목, 요걸 기억하시면 편해요.
어, 아,
여기 이제 예전에 지어진 단층짜리 건물들.
음, 어,
닐라. 지금 요 집이거든요.
네.
잔디는 깎아줄 거예요.
음.
먼저, 먼저.
ประเมินราคาด้วยเลยต้องทำสวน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ทั้งหมด ตู้เย็นเขาไม่ได้นั่นเน่าเลยน้องบอกว่ายังมีเหลือ
단층 건물이 사실은 추천할 만해요.
어,
왜냐면 청소가 엄마가 편해요.
아, 그쵸. 청소가, 네.
네, 엄마가 편해요.
<laughs>
이거 <laughs> 말이 그렇지 뭐 애들도 그렇고 식구들도 그렇고 안 도와주거든요.
네.
근데 가정부를 두면 좋은데 그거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네. 아, 그래요?
마음 같진 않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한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이제 부를 수 있으면 부르면 좋죠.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예, 그러면 이제 엄마가 편해요, 그러면.
그쵸. 네.
왜냐하면 이제 큰 청소들 한 번씩만 누가 해줘도 사실 일이 반으로 줄거든요.
음, 그죠. 네. 음, 어.
Can you speak English?
아, 아, I don't know. <laughs> I, I don't speak English.
Very little.
<laughs>
So she go to Satit Rangsit.
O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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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laughs> 아, cycle.
Oh, very near. You can cycling. <laughs> Cycling all day.
<laughs> No. 아, 짹짹짹짹. 짹.
Yeah, big garden.
와, 와, 진짜 크다. 와, big size.
อืม
아, 여기 소리가 너무 좋다. 아, 네,
이 층에 방 세 개, 발코니, 그 다음에 이 층에 화장실이 지금 여기 원래 안방에 하나, 바깥에 하나, 그죠?
네.
이 층에 두 개, 일 층에 한 개 이렇게.
아,
อาจจะประมาณ
สวัสดีค่ะ
네, 좀 청소를 해놓으면 또 낫죠?
오, 네. <laughs>
네. 일단 그 스타일은 똑같아요. 아, 이분은 여기 살고 계시네. 발코니 있고요. 안방, 에어컨 있고, 그 다음에 예, 한번 보세요.
음, 음, 어, 화장실.
화장실은 성남. 음.
음, 음.
아, 어, 가. 여기는 작은 방.
어, 근데 바닥에 난방이 들어와요?
아니, 안 들어와요.
어, 아, 그래요? 아, 저기, 저기가 따뜻했구나.
따뜻 햇볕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도 온수기 저렇게 붙어 있죠.
아, 네.
그래서 방 두 개, 화장실, 아니 화장실한다. 에어컨. 그리고 세 번째 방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비어져 있어요.
음, 네, 어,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에어컨이 없고, 네, 요런 형태죠. 똑같죠.
네, 네.
싸면 권할 만한데 계속 금액을 올리고 있어서.
네. 수리해서 올리나?
일 층 화장실, 일 층 화장실 온수기가 없네요.
นี่ พอดี
여기는 온수기 붙여야 돼요.
어,
อันอันนี้ต่อครัวออกไปอยู่ค่ะ ต่อข้าง หลังออกไป แล้วเดี๋ยว พวกนี้จะเอาออก ไปหลังบ้าน กำลังทำครัวใหม่อีกครัว หนึ่งอันนี้เป็น ครัวไทย นี่ เป็นครัวไทย
아, 아, 맞다. 어, 아, 가, 가. 아, 이 주방을, 주방을 뒤쪽을 늘렸네요.
어, 저쪽으로?
ค่ะครัวหนัก
네, 한번 보세요. 예.
아, 그럼 여기를 트는 건가?
กำลัง ทำอยู่
이거 쓰지 않고 요걸
ไม่ เดี๋ยว
아, 그
요렇게 쓸 거예요, 아마.
เดี๋ยว พวกนี้ ย้ายออกไป
두 개 다?
예, 예,
นู้นแต่อันนี้
음,
예, 예, 그렇죠.
ยังอยู่อย่างเงี้ยค่ะ
어,
그래서 이제
แล้วข้างล่างก็ข้างนอกก็เป็นกว้างค่ะกว้างออกไปอีก
음,
여기 이제 뒷, 뒷마당인데 여기서 이제 문 만들고 이제 세탁기
เดี๋ยวมี ประตูค่ะประตู ประตูกั้น
음, 아, 그렇게.
여기다 놓고 이렇게 되겠죠.
ตั้งให้ค่ะ
이건 티비가 없나 봐요.
어, 가. 아, 티비는 이제 얘기해야죠.
아, 네.
예. 여기는 이만 밧.
이만.
이만 밧에 관리비 포함. 예.
음, 어, 그럼 아까 거기는 관리비가 포함이었어요?
만 팔천.
아니었어요?
어, 상무, 저, 저 뭐야.
다 포함.
포함.
<laughs> 마당.
네네. 그래서 옛날 집들하고 요즘 집들하고 차이가 요 마당 넓이에요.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예전에는 이렇게 마당을 넓게 잡았는데 이제 건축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시내 쪽은 땅값이 오르고 그러니까 옛날에 두 채 들어가던데 세 채가 달이야.
네. 네. 음,
이제 열한 살 되는 거.
아, 이제 열한 살 되는 거야? 만, 만 열 살?
음, 음, 너무 귀엽다.
สวัสดีค่ะ
제가 볼 땐 이 집이 일 순위인 것 같은데요?
그, 네. 지금 현재까지는.
아, 그렇죠.
<laughs> 그쵸? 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에어컨이 집 중엔 고급이에요.
네. 네. 어,
그래서 이렇게 바깥쪽에 테이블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예, 이게, 예, 약간 더 고급스러운 집이에요.
그러네요. 양쪽으로 돼 있으니까 시원하다. 어,
이것도 닦아줘야지.
형태만 이렇게 딱 보면.
저건 뭐예요, 근데?
어떤 거요?
<laughs> 아까부터.
물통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수도압이 세질 않기 때문에 얘들이 무조건 물을 받아서 펌프로 퍼올려요.
네. 네. 어, 어, 음.
그래야 수압이 나오니까. 그리고 단수도 가끔씩 되고.
아, <gasps> 단순.
예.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음, 맞다.
그러니까 단차가 있어서 일 층. 아니, 마치 홍매반 너 제말?
어,
응?
น่าจะห้องคนอายุเยอะ
어.
음.
아니, 귀여운
ห้าค่ะ
이렇게 화장실.
아, 너?
화장실.
이 집은 가격 대비하면 되게 싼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시설하고 이런 거 따지면 되게 싼 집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가정부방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일 층에 어르신 방도 하나 있고, 그 보통 나이 드신 분들 위로 못 올라가니까.
어, 네네.
그래서 방이 있고, 거실, 아주 주방이 이렇게 꾸며져 있고, 바깥쪽.
음,
앉았었는데.
정말 크네요.
예.
음, 뭐야? <laughs>
화장실이 몇 개야? 화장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우와. 자, 여기 화장품 넣고. 어, 화장품 엄청 괜찮아.
음,
화장품.
상태가 훨씬 더 좋죠. 보세요.
그러네요.
여기도 이제 이게 타일이랑 이런 게 틀리죠. 그러니까 이게 나름 고급집인 거예요.
아, 그러네. 여기 욕조도 있네.
예.
음.
비싼, 비싼 건가?
그런데요. 그 청소기는 원래 없어요?
네?
<laughs> 청소기?
청소기는 그 우- 웃긴 말씀드리면 가정부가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이 정도 집 다 가정부가 있으니까 가정부가 다 쓸고 닦고 합니다.
네. 네네. 아, 네. 아, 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아, <laughs>
<laughs> 우리 상식으로는 좀 그렇죠.
네.
근데 이 층 화장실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 층에 화장실 두 개, 그리고 방 세 개, 일 층에 방 하나, 가정부 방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어, 네. 어, 거기, 네, 가죠.
전 여기 괜찮으세요?
네, 여기가 얼마라고, 이,
나도 여기.
지금 이만 이천 바트 남았으니까 이제 협의를 또 한번 해봐야죠.
이만 이천? 네.
아니, 그러면 침대가 많아서.
음,
침대가 많아도 나중에 이제 손님 방으로 쓰는 거지. 근데 이제 이런 집들은 애들이 좋아요.
네. 음,
왜냐면 구석구석 공간 자리들이 나오니까, 예, 애가 얼마나 괴롭힐지 모르겠는데, 예, 여기저기 이제 자기 공간들이 막 생기는 거죠.
네. <laughs> 엄청 숨바꼭질 하겠네. 네.
일단 여기가 지금까지 일 순위예요.
네, 지금까지는.
네.
예, 지금까지는.
이건 창고인가?
어, 창고. 열어봐.
여기는 무슨 공간이에요, 원래?
그 이제 뭐라고 말씀드릴까요?
아니요.
이제,
그게, 그게 살짝 불편하겠네. <laughs> 왜냐, 가정부가 없이 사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소파나 아니면 뭐, 뭐 다른 저기 용도로 쓰는 거지.
여기는요?
뭐 요가 한다던가 <laughs>
아니면, 어,
아니면 이제 공부하는 테이블을 이렇게 조금 넓은 테이블 하나 놓고 이게 이제 공부하는 공간으로 쓴다던가.
네, 공부 테이블을, 음, 그래야 될 것 같다.
예.
내가 밖에서 공부하니까.
어, 음,
이게, 이게 조금만 더 고급스럽게, 그러니까 집 자체는 저택 기준인 거예요.
네, 네네.
소저택, 아주 큰 저택 말고, 그러니까 그 중간 저택 정도? 중간 저택이 말이 되나요?
음, 중간 정도?
예.
음,
그래서 일 층에, 보통은 이제 일 층에 저쪽에 사무실 쓰고, 그 다음에 가정부 두면서 위에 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생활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네.
깔끔하고.
네, 네. 음,
Everywhere. In one week.
สองหมื่นห้าแต่คุยได้ค่ะลด ราคา
어, 지금 여기가 이만 오천 바.
어, 어, 이 집은 햇살이 엄청 잘 드네.
깔끔인데요?
여긴 그늘이야.
지금 열한 시, 열 시쯤 됐으니까
햇살이. 음.
햇살이, 그쵸. 네. 그래서 자는 집들이 너무 아, 그냥 여기 하세요.
아, <laughs> 왜요? 보자. <laughs> 오, 네.
네. 그죠? 네.
와, 뷰.
이게 그리고 깔끔하잖아요. 그리고 주방 잘 돼 있고, 네.
네, 주방도 가깝고.
네, 주방이 다 따로따로 돼 있고, 일단 냉장고 크고, <laughs> 그쵸?
어, 어, 크네요. 진짜. 네.
네. 이쪽 다 돼 있고, 그러니까 깔끔하지?
오, 진짜. 어, 세탁 바로.
응.
음. 아, 이게 서양 사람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구조랑 이런 게 이 안에 이제 이렇게 꾸며지는 게 서양 사람들이라 이런 거 되게 좋습니다.
어, 네. 네. 어,
저, 저 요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 아, <laughs> 어, 여기 넓어서 너무 좋다.
그래서 이런 게, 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네.
이건 여기 안에 화장실.
네.
에어컨 있고,
음,
이게 리모델링 한 거 아니야. 리노베이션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아니니까 저거 보면 딱 나오거든요.
어, 네. 어, 그러네요.
여기 좋은데요? 예.
진짜 여기 딱 진짜 서양식
여기
예, 예, 그쵸.
<laughs> 느낌 난다.
여기 보면은
여기가 너무 멋있다. 이렇게 봤을 때.
그러니까 두 분이 계시면 여기 절대 소개를 못 하는데, 왜냐면 좀 불안하잖아요.
네. 아, 네.
이제 엄마가, 아빠가 있으니까. 예.
아,
그치?
응.
네.
창고 있고, 요렇게, 요런 데도 있고.
어,
올라와서, 그쵸. 예.
어.
가구가 틀리잖아요.
그러네요. 어.
네.
여긴 내 침대.
음. <laughs>
한 개밖에 없는데. 아, 이쪽이야.
파이팅이 크랑나무 메입니다.
여기가 커. 내가 들어가 볼까?
음.
여기 가자. 어, 여기도.
아, 여기 너무 저기 view가 좋다. 초원 같은 view가.
여기가
여기가 이제 이 층 발코니.
음.
저기 앞집 보세요.
음.
와, 너무 좋다.
<laughs> 그러니까 저 앞집은 더 부자인 것 같아요.
<laughs> 어머, 그러네요.
네, 한번 나가보세요. 전망이랑 이런 게 답답하지 않고.
아, 너무 이쁘다, 근데, 이 집, 그지?
어.
와, 여기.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죠?
네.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일단 주방 보면 살기 편해요.
제, 네. 네. 네, 주방이.
주방이 저렇게 돼 있으면, 예, 요리를 얼마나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주방 보면 그 집 대체적으로 나오니까, 예, 주방이 일단 좋아서.
네, 네, 네. 어,
그리고 일단, 예, 가구들.
또 삼 번보다도 또, 또 낫네요. 네. <laughs> 확실히.
그쵸. 예. 이런 공간들 아이들 놀기 좋고.
음, 음.
예, 근데 더워, 더워서 이 층에는 잘 안 했어요. 낮에.
<laughs> 그래요?
보통 이 층은 이제 평상시에 창문을 다 열어놓고, 그러면 이제 열어놓으면 이제 환기가 쫙 되니까 좀 덜 더워요.
네. 어, 어. 네, 확실히 좀 모기는 없어요? 근데?
모기는 없는 곳이 없어요.
없는 곳에.
<laughs> 그러니까 그
<laughs>
You have um, full hot water as well, hot and cold.
어, outside?
All the house, all the house.
어, 여기는
Okay, so, so hot water is here. It's German made. There's your hot water tank.
오, 아, 지금 저게
So hot water. I mean, some people like hot water, some people not me.
예.
But I'm a Falang, so when I
어,
예.
build, I said, okay, hot water everywhere.
<laughs> 저게 저기 뭐야, 자기 말로 독일산이라는데 water pump.
어, 예. 어, 어, 저, 좋은 거야?
그러니까 저게 저기서 이제 온수기 우리나라처럼, 예, 저걸 해놔서 아무 데서나 다 뜨거운 물이 나온대요.
어, 네. 어, 다 그냥 나온다.
<laughs> It's a bit like
예.
와.
when you want to wash up, you're washing your everything, you just have hot water. It's just, just some many houses don't have.
예.
I
예, 예. 이제 요쪽은 이제 란나 같은 데 다니시고, 아, 만약에 저쪽, 저 뭐 지금 거기 학교도 여기서 그렇게 안 멉니다.
음, 아, 네.
예.
이거 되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게 너무 귀엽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예전에는 세 채, 두 채를 지었던 땅에 세 채를 짓는다 그랬잖아요.
뭔지? 어, 네.
그 기준으로 보시면 거의 딱 맞아요.
그러네요.
예, 따다닥 붙여놨으니까.
맞네. 네. 음, 비, 그러네요.
옆마당이 없죠. 예. 아, 요즘 각이 좋은데요?
각, 각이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딱, 어, 야, 각이 나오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딱 모양이, 예, 모양이 딱 나오는데요.
<laughs> 아, 깔끔하게. 네.
아, 그쵸. 이럴, 이럴 것 같아요. 딱 둘 중에 하나예요.
어, 깔끔하네요.
그죠?
네.
예, 딱, 이렇게 딱 떨어지죠, 이렇게.
네.
예. 음. 어, it's good.
This is my new house with my sister.
어, 러다.
Yes.
오.
네, 들어오자마자 손 씻는 데인가 봐.
เจอครั้งแรก
어. 여기가 지금 요게 이제 옛날식인데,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이제 안에 주방이 있고, 바깥쪽에서 이제 불을 쓰게 주방을 다 바깥쪽에 따로 만들어서 막 이렇게 뭐 끓이는 거나 오래 끓이는 것들 있잖아요.
요즘 깔끔하네. 네. 네. 어, 어,
이게 딱 각이 나오죠. 그리고 요 집은 장점이 이 문 만들어 놓은 게, 예,
ตรงนี้ เป็นห้อง เก็บของ นะคะ
음, 그죠?
예, 이거 지금 이제 새로 예, 지었대요.
네.
นี่เป็นห้องเก็บ ของ
아,
아, 여기 이제, 아, 요걸 잘 꾸몄네요.
ถ้าเปิด แอร์ก็ปิด กระจก ได้
닫아서 이쪽은 창고.
창고,
นะ
예, 창고로 쓰고, 이제 이 층은 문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오,
Open air
예, 일 층 에어컨 틀었을 때,
그러네요.
can close it.
예, 틀었을 때 이제 전기요금이 많이 절약되죠.
어, 좋네요.
그리고 실제로 더 시원하고.
그러겠네요.
ตามปิดให้นี่ไหม
깔끔하다, 진짜.
근데 나는
근데 너는, 아, 오!
나는, <laughs> 왜요?
운동하고 있다.
มัน เปียก
물이, 아, 물, 물 청소했어요.
아,
예, 여기 보십시오.
มันบ้าน ล้าง ฝุ่นมันเปียก
네.
음,
ใส่เหยียบไม่ได้
음.
이렇게.
오.
깔끔하다, 진짜.
네. 근데 가구랑 이런 건 아까 거기가 훨씬 더 고급스럽죠.
거기가 네.
진짜 깔끔하죠.
네.
어, 가구 있고, 요런 것들이 좀 이제, 요런 것들이 좀 아쉽죠.
음,
요런 게 비싸지면 이제 금액 임대료가 조금 더 올라가게 되거든요.
아, 어, 어, 음,
방 하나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네.
방 하나는 대체적으로 에어컨 없고, 지금 거의 다 비슷하죠.
네. 네.
마지막 그 작은 방은 대체적으로 에어컨이 없고 비어져 있어요.
네.
อยู่ตรงนี้เนาะ ใหญ่ จริงเดี๋ยวนี้เขา
여기가 얼마라고 하셨죠?
어.
ใช้รถไฟฟ้า
ค่าเช่า เท่าไหร่คะ
สองหมื่นสอง
สองหมื่น สอง ค่า ส่วนกลาง
이만 이천 바.
이만 이천.
네.
ทางเนาะ ค่าส่วนปี
음,
만약에 오늘 중에 결정해 주시면 저희가 이만 이천에 그, 그 카성깡, 그러니까 관리비, 아, 가끔, 가끔 헷갈려서 <laughs> 한글이 이게, 예, 포함해서 이만 이천 바까지는,
네. 관리비? 어, <laughs> 관리비 포함?
มี มี Wi-Fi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상적인 가격인 거예요.
어,
ติด
야, 여기도 전체를 다 했는데, 예, 여기, 예, 그렇죠.
아, 여기만 남았네요. <laughs> 사람들이 안 와서.
그러니까.
백 달러는 환전을 안 해주셨어요. 뭐지?
이 층으로 갑시다.
이따가 구경하고. 아,
오빠가 좀 나는.
와, 원래 이 사거리가 이렇게 휑하지 않았어.
원래 뭐가 있었지?
아니, 사람들이 엄청 많았지.
아, 라라라라라.
똑똑똑.
누구세요?
아이고, 사과 사세요. 사과가 진짜 맛있게 생겼죠?
음, 근데 난쟁이 소리 사지 말랐는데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진짜 맛있는 사과여가지고 아마 난쟁이들도 이거는 먹어요, 먹어요 할 거예요. 자, 먹어봐요. 딱 한 입만 먹어봐요. 진짜 안 사도 돼요. 딱 한 입만 먹어봐요. 맛만 봐요, 맛만. 음, 예쁘니까. 껍질이 너무 세요?
네.
껍질이 너무 세면 껍질은 여기다 뱉고 안에는 먹어요.
음.
어이구, 죽었네? 안녕.